모든 것이 다 없어지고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새로운 생명과 상급으로 우리가 채워지는 겁니다. 그것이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그리스도화 되어지는 겁니다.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산 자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하여서 우리는 그분을 맞으러 가기 위한 새로운 영혼으로 거듭나는 겁니다. 그 거듭남이 있을 때 세상에서 믿음 없었던 이들은 그들이 이긴 것 같아 보이지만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그날에 그의 천군과 천사들로 말미암아서 온 인류가 그분의 심판 아래 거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공중권세 잡은 자들과 또 그에게 속해 있는 자들로 더불어서 우리는 끝없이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누구의 싸움이에요? 그리스도의 싸움이에요. 그 그리스도의 싸움을 싸우면서 우리를 군인으로 부르신 그분의 뜻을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내가 참으로 당신을 의지합니다. 근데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세속에 속한 모든 것들을 추구하고 쌓고 여기에 매여서 산다면, 그리고 그들과 타협을 해가면서 살아요. 에이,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그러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싸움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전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의 마지막 보루라는 것을 보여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를 군사로 부르신 그분께서 보실 때에 적과 싸우려 하지 않고 타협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상급을 주겠습니까?